여기가 이제 스카이트리의 끝인갑다. 우와. 자연이, 와, 바람. 와, 근데 머리 벗겨지는 거 아니냐? 이 철기둥을 와, 저기 밑부터 세웠어. 와. 오. 생각보다 많이 흔들려. 스카이브릿지는 정복을 완료했고 이제 돌아가야지. 돌아가는 게 더 힘들어. 저거 위에 그 무슨 모노레일 같은 거 있는데 그거 타면은 금방 편안하게 가긴 하는데 너무 오래 기다려. 네, 좀 길이 빡세긴 해. 와, 진짜 계단 더럽게 많네. 씨. 겁나 힘들어. 씨. 아, 도착. 와, 겁나 힘드네. 아, 더럽게 힘드네. 내려가야지 이제.
Nah, turun checkpoint kedua. Ada tangga bawah nampak? Turun mengenai tangga bawah.
빨라지겠다. 와, 우리 여기가 저기까지 걸어갔어. 오, 오, 시원해. 이거 타고 다이렉트로 쭉 내려가다가 저 보고 왔어야 돼.
내려가는
Tidur ke?
엄청 급경사야.
Boleh phone.
이걸 어떻게 일정한 속도로 이렇게 내려가냐?
와이어로 당기잖아.
Balik.
예, 줄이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갔다가.
Ingat nak ferry ke apa? Nak ni nak tu.
왜 이러지? 왜?
뭐가 있나?
아, 이제 내려왔어. 내려와서 여기 랑카위 3D 아트? 한번 가보자. 당연히 돈 내야겠지?
그래, 그럴 것 같은데.
싸면 다 들어가자. 10링깃 미만이면. 뭐야, 저기가
뭐 하는 건데?
모르겠어. 아까 나 깨구락지랑 사진 찍었어. 저기 무슨 우리는 이제 걸어서 경태가 봐둔 등대 있다고 해서 바다 쪽으로 지금 갈 거야. 바다 쪽으로 가서 등대 보고 아마 숙소 근처에서 밥을 먹지 않을까. 이제 좀 도로가 좀 위험하긴 해. 자, 이런 길 걸으니까 네가 말한 대로 국토대장정 하는 것 같다. 한국 국기도 있는데. 아니네, 쭉 오르막길이었네 여기가. 어?
어, thank you.
<laughs> 어, 뭐야? 어, thank you. Yeah, 어, 야, bro.
Your luck day lah today.
야, 어, bro.
Oh.
아까
Wow, you walking ah? Where you stay?
응?
Where you stay? Your hotel? Your
Ah, no, we go lighthouse.
Oh, lighthouse. You want to go lighthouse?
Yeah, nearby.
이건 뭐지?
Lucky로구만.
이거 유튜브에서만 봤던 건데 이런 건?
그러니까.
뭐지?
Gila tu tengah tu.
아까 케이블카에서도 시작된 인연이
Tidak.
여기서까지.
You want near lighthouse?
Ah no, this lighthouse.
This is lighthouse.
여기서 내려주시면 되는데.
Ramai masuk eh. Maknanya tak ganjil lah tempat ni.
아니, 계속 경태랑 나랑 조금 길 때문에 살짝 티키타카 하고 있었는데 <laughs> 아까 케이블카에서 봤던 말레이시아 분들이 우리 걸어가는 거 보고 <laughs> 짠했나 여기까지 데려다 주셨어. <laughs> 여기. 여기는 그 코롱 같다.
코롱.
응. 거북이네. 자라가 아니고. 어머, 얘 너 왜 있니? 응?
야, 너 진짜 무슨 CF의 한 장면처럼 여기 있냐?
야.
응? 웃기네.
야, 근데 너 여기 있으면 안 돼, 인마.
그러니까 얘 옮겨줘.
일로 와.
응, 옮겨줘, 옮겨줘.
어디로 갈까? 저기? 얘가 나오려나?
어, 논 쪽으로 보는 게 낫지 않아?
응. 가. <laughs> 귀여워. 가, 나. 면이 이렇게 뚝뚝 끊겨졌다. 왜 잔돈
Thank you.
Thank you. 오, 링깃이면 싸다. 우동 같아, 면이.